Wanna get you one more time. I really wanna cross the line. I do it all before I die. I wanna get it on tonight.
안녕하세요. 수란입니다. 오늘은 블링 블링한 키라키라 메이크업 해볼 건데요. 파츠도 여러 가지 준비돼 있고 이쪽은 전문가 언니 한예슬 쌤이 해주시는 거고 저는 이쪽으로 초보자니까 여러분들이 따라하기 쉽게 물어볼 거 물어보면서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갈게요. 전체 말고 쌍꺼풀 라인 쪽에만 이렇게 바른 거죠?
눈 딱 떴을 때 눈동자 바로 윗부분만 다른 컬러. 그러니까 핑크, 쨍한 핑크 컬러. 포인트 컬러를 바깥쪽에도 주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가운데 쪽에다 준 거예요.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할 거라서 점막 라인으로만 브라운 컬러로 살짝 발라주고 시작할게요. 딱 밀착이 말라서 밀착이 되는 펜슬보다 블렌딩하기 쉬운 펜슬을 선택해서 사용하시는 게
좀 무른 펜슬로. 집에서도 느꼈지만 눈꼬리가 제일 어렵다는 거.
눈꼬리 그릴 때 약간 이 피부를 바깥쪽으로 당기면서 그리면은 좀 더 이 라인을 잡기가 쉬울 거야.
짠! 내 눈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laughs>
그리고 오늘 속눈썹은 조금 바싹 가닥가닥 하나하나 강조된 속눈썹으로 진행할게요.
미샤 걸로 여기 이렇게 눈두덩이 부분에 바르고 분홍색 아까 올린 부분에만 이렇게 여기 밑에도 분홍색으로 조금 해주고 밑에 글리터 바를 부분만 여기다 발라줬습니다. 글리터.
글리터를 얹으면은 아무래도 컬러 비치는 게 많이 죽기 때문에 일부러 색깔을 좀 더 진하게 얹고 그 위에다 글리터를 얹는 거예요. 글리터 붙일 때는 얼굴에 돌아다니는 거 주의하기. 잘못 얹으면 얼굴에 글리터 잔뜩 돌아다니는 거 알죠?
제가 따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집에 가서 해보면 또 이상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거 생각보다 쉬워.
<laughs>
펜슬로도 충분히 그냥 연하게 블렌딩 할 수가 있어서 섀도우라면 조금 더 도드라지거든요, 색깔이.
맞아.
그래서 가볍게 바르는 걸로만 마무리할게요.
근데 이쪽 눈이랑 이쪽 눈이랑 차이가 너무 나서 내가 지금 민망해. <laughs> 할 수 있어! <laughs> 할 수 있다.
근데 오늘 이러고 갈 데가 없잖아.
파우더인가요?
네, 파우더로 약간 깔끔한 마무리 해주고 얼굴 뭐 번들거리지 않게.
예쁘다. 이게 얼굴에 이렇게 붙여. 괜찮은데? 이거 어떤 걸로 붙이는 거예요? 아, 스티커는 그냥 붙이는 거구나.
스티커는 그냥 붙이고, 그리고 이런 거는 우리 속눈썹 풀. 투명 속눈썹 풀.
잘 붙네.
눈 밑으로 이렇게 주르륵 흘러내리듯이 연출할 수도 있고.
이런 건 자기 스타일대로 그냥 하면 되는 것 같죠.
그치, 그치. 자기가 포인트 하고 싶은 대로.
진주 이거 되게 예쁘다.
이게 약간 눈물인
그쵸?
유유.
근데 진주는 많이 붙이면 좀 징그러워서 그런 식으로.
<laughs> 한 개만.
그쵸. 눈 밑에 눈물점처럼 약간 이렇게 포인트식으로.
이렇게 해야 잘 보일 것 같아. <laughs> 근데 저번에 했던 것처럼 눈을 약간 파란색으로 하고 이거 붙이면 약간 아바타 느낌.
아!
<laughs> 글리터 부분 쪽에만 이렇게 꾸미면 돼요. 색이 입술 컬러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어우러지게 하면은 괜찮은데 얼굴 톤이라던가 그리고 섀도우 톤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안 잡아놓은 상태에서 하니까 둥둥 떠다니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맞아. 옛날에 그 입술만 빨갛게 하고 얼굴 화장 안 하고. 이 립스틱은 어디 건가요? 왜 이걸 비춰보는 거지? <laughs>
<laughs> 그리고 언더 속눈썹은 약간 떡지듯이 해야 이뻐요. 얇잖아. 한 가닥 한 가닥 표현하면은 크게 티가 안 나는데 한 두 가닥씩 합쳐서 이렇게 뭉친 느낌으로 해야 언더 속눈썹이 강조가 돼요. 마무리로 똑같아요. 위에 속눈썹처럼 그 불고대로
그럼 좀 더 길어 보이게 되더라고요.
내려주는 거지. 언더 속눈썹은 얇기 때문에 너무 열을 오래 놔두면 속눈썹이 탈 수도 있으니까
예전에 한번 태워봐가지고.
그 불고대로.
아직 빨간색 불 남아있는데 이렇게 돼버린 거야.
이 정도면 지진 거 아니야?
반쪽 화장을 해보겠습니다. 이쪽은 언니가 너무 예쁘게 잘해줬는데 짠! <laughs> 시작할까요? 시작! <laughs> 짠!
이거 봐, 또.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하면은 양 조절이 안 돼. 보세요. 자, 이만큼. 이거 얼굴에 바르면 큰일 나요. <laughs> 브러쉬 표면에 지금 파운데이션이 왕창 묻어있다라는 느낌이 안 보이도록 결 속으로 다 흡수시켜놓은 정도.
아, 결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나오네요.
그쵸.
너무 센가요?
이게 어차피 얼굴을 때리는 느낌으로 그냥 타타타타 해도 퍼프는 안 아프거든요. 주먹으로 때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laughs> 됐다. 이거 갈색인가요?
네.
라인은 맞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이렇게.
이게 아니야. 다 잘했는데. 눈두덩이 전체를 해줍니다.
눈동이 전체 아닙니다. 아까 핑크색 강조했던 부분.
가운데 부분만, 눈두덩이 가운데 부분만, 속눈썹 이 포인트 부분만 해줄게요. 언니 최애템으로.
손가락 두들기듯이.
무서운데? <laughs>
이건 과해도 괜찮아요.
그래요.
과해도 그렇게 과한 티가 안 나기 때문에 두들기듯이 얹어주세요. 수란이가 되게 조심스러워.
브러쉬 할 때 진짜 거의 스쳐 지나가듯이 눈 섀도우 할 때. 그 정도면은 날리는 가루로 섀도우를 표현하는 거거든? 그리고 지금 봐봐, 이렇게 말을 진짜 안 듣는 게 뭐냐면 분명히 중간 포인트라 그랬는데 앞뒤로 다 바르고 있어요.
아니? 아니. 나는 가운데만 발랐는데.
<laughs>
제 손이 이상한가 봐요. <laughs>
좀 더 과감하게 얹어도 돼요.
이렇게. 됐나요? 이쪽 부분만.
그렇죠. 쌍꺼풀 위쪽으로. 쌍꺼풀 라인을 다 덮어버리면 눈이 자칫 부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섀도우 다 기껏 해놓은 거 다 닦아냈어요. 우리 수란이를 보면은.
그러니까.
<laughs> 글리터 사용 시에는 글리터를 묻히잖아요.
어떡해.
이렇게 면봉에. 그러면은 붙이는 거야. 얼굴에 스티커 붙이듯이 이렇게. 아이라인 쪽에 붙어버리면 뿌얘지거든? 쌍꺼풀 라인 이쪽. 지금 이 쌍꺼풀 라인을 피해서.
여기는 닿으면 안 되는 거구나.
그치, 그치. 더 과감해도 됩니다.
자꾸 소심해져요.
<laughs> 네?
<laughs> 무서워요. 됐네요. 그다음에 여기 밑에도 이렇게
거기도 가운데만, 눈동자 밑에 부분만 동그랗고 그렁그렁해 보이는 표현을 위해서
눈썹 그리는 거야 뭐. 눈썹 색깔을 잡아줄게요. 이것도 좀만 힘이 들어가면 이제 막 뭉치게 확 돼버리고 그러더라고.
뿌리까지 닿지 않도록 그냥 바깥쪽으로 쑥 올려주시면 돼요. 지금 수라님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잖아. 이 면에 파운데이션을 다 덜어내고 있어요.
아, 이쪽만 손가락으로만 이런 사소한 거부터 이제 달라지는.
지금 여기 밑에, 그치. 이 밑, 수란이 코 밑으로 블러셔 내려갔어 지금. <laughs>
<clears throat> 이걸로 그러면 살짝
살짝 수정해주고. 그렇게 되면 홍조같이 보이기 때문에 얼굴이 전체적으로 내려앉아 보여요. 발그레한 느낌보다 얼굴이 이렇게 축 처져 보이는 느낌이 생겨. 그거는 이제 밀리지 않도록, 그리고 컬러를 조금 더 뽀송하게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 부분만, 밑에 부분은 바르지 마요. 여기 지금 여기까지 다 내려왔잖아.
이렇게 톡톡톡 해야 되는 거. 파츠 붙여볼 건데 제 맘대로 붙여도 되는 거죠?
맘대로 붙이면 돼요.
이거는 나의 센스의 영역인 것 같은데. <laughs> 어떤가요? 파츠 다 붙여놨는데 내 입술만 바르면 돼요. 똑같나요? 이제 머리까지 헤어까지 다 하고 나왔는데 어떤가요? 리아쌤 너무 또 잘해주셔가지고 연말이나 어디 파티 갈 때 이렇게 하고 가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오늘은 친구들이랑 호텔에서 와인 한 잔 마시면서 연말 신년 파티 식으로 논답니다. 잘 가서 놀게요. 술도 한잔하고. <laughs> 다음 시간에 뭐 해볼까요, 언니? 그냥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laughs> 안녕! 빠빠.